저는 지금 58도 웨지를 들고 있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샷을 해보겠습니다. 백스윙에서 손목을 살짝 꺾었다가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며 치는 웨지샷과 백스윙에서 손목을 살짝 꺾었다가 풀어주면서 치는 웨지샷, 두 가지 방법으로 쳐볼 건데요. 먼저 손목을 살짝 꺾었다가 그대로 유지하면서 치는 웨지샷과 손목을 살짝 꺾었다가 풀어주면서 치는 웨지샷. 손목을 살짝 꺾었다가 그대로 유지하면서 웨지샷을 하면 공은 낮게 날아가서 조금 더 굴러가는 샷이 될 거고요. 손목을 살짝 꺾었다가 풀어주면서 웨지샷을 하면 조금 더 높이 뜨면서 조금 더 많은 백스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클럽을 바꿔서 54도나 50도 웨지를 사용해서 탄도와 굴러가는 거리를 조절하는 방법도 있겠지만, 이렇게 한 가지 클럽으로 두 가지 샷을 연습하는 것도 웨지 감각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러한 감각이 실전에서는 경사나 그린의 상태, 공이 놓여진 상태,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웨지샷 연습을 하실 때요, 한 가지 방법만 연습하지 마시고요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치는 타법이나 스윙의 변화를 줘서 다양한 웨지샷을 연습을 해보세요.